밥 먹나? 아이고, 오늘은 더 반갑네. 지난주에 할미가 고마 다 결석을 했는 게라, 그자? <laughs> 그래, 내 짝지 우리 신랑이 이제 우리가 나이가 이래 들어가다 보니 몸이 고장이 나는 게라 한 군데씩. 그리고 병원에 좀 가야 돼가지고 고마고 좀 못 찍었네. 아이고, 너무 미안하고. 암튼 그래, 이제 지난번에 동그라미 S, S 동그라미 마스크 기질에 대해 했잖아, 그제? 그래 이제 오늘은 또 마스크, 다른 마스크 기질, 세모와 네모, 네모와 세모, 이게 또 이제 완전 대각선 반대 기질인 거야, 그제? 그럼 이제 세모 1차 기질 세모 나오고 2차가 네모고 1차가 네모고 2차가 세모, 요렇게 나왔을 때 요런 기질을 또 한 면을 딱 가렸다고 해가지고 마스크 기질이라고 하는 기라. 그럼 이제 또 세모, 네모, 또 이게 또 이제 또 들어본 지 좀 오래됐나? <laughs> 헷갈리지? 일단은 세모 기질은 외향, 그지? 막 추진력 있고 이런 기질이고, 2차 네모는 평화주의, 그냥 아이고 좋은 게 좋지, 뭐 아이고 변화는 좀 귀찮아 이런 거 있잖아, 그지? 내향이고. 근데 요 두 기질이 또 요래 탁 조합을 이루어 가지고 이래 살다 보면은 또 좀 또 희한하게 멋있게 또는 좀 이런 게 나타나는 게라. 참 또 재밌대. 그래? 아, 이건 또 뭐지? 요럴 때 또 이제 도형 심리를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알면은 아이고 또 그렇구나 탁 이래 되는 거라, 그지? 그리고 또 이제 한번 생각해 보자. 뭔가 어디에 가면 좀 뒷좌석에 떡 앉고 아무 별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별로 관심 없는 것이 낭창하게 이래 앉아 있는데, 그런데 그 사람이 가만 보면은 자기가 맡은 일 이런 거는 또 굉장히 성실히 잘하는 거라. 또 나중에 보면은 요런 사람이 굉장히 성실해. 그럼 요런 이제 스타일이 이제 주로 네모 세모인데, 또 이제 반대로 세모가 1차고 네모가 2차인 요 기질은 또 어떠냐 하면은 막 추진력 있잖아, 세모가 막 추진력 있게 막 잘하고 하는데, 2차가 이제 네모면서 뭔가 이 일하는 과정에 사람들 인간관계가 조금 힘들어져. 왜냐하면 자기 주장이 막 좀 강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막 서로서로 막 네모 세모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 일하는 과정에서 이 인간관계 때문에, 그리고 너무 자기가 잘하고 싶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남한테 좀 요런 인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세모, 네모, 이제 요런 기질인데, 또 이래 들으니까 뭐 조금 뭐 헷갈리지? 근데 자꾸 들어보면 있잖아. 또 알게 되는 거라. 아무튼 세모, 네모, 네모, 세모도 마스크 기질이라고 한다. 그리고 그런 약점, 강점이 있다. 또 중요한 게 또 이야기하지만 강점은 더 살리고 약점은 고치려고 노력하는 거. 요게 중요하지, 그자? 자, 그러면 또 내일 또 월요일이잖아. 나도 열심히 내 할 일이 이제 하면서 뭔가 힘든 일이 와도 정리를 딱딱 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또 이래 할 수 있는 거라, 그지? 그 내가 이래 이제 내 남편을 간병을 하고 이래 하면서도 이게 또 있잖아. 타고난 기질의 그 영향을 굉장히 서로서로 받으면서 굉장히 도움이 돼. 그러니까 우리 이제 월요일인데 일주일 지내면서 또 조금이라도 있잖아, 생각하면서 적용 한번 해보자. 나도 열심히 할게. 자, 그러면 또 다음 일요일 몇 시, 9시 그때 또 꼭 만나지. 알았지? 그리고 나를 알고 또 우리 모두를 이해하면 뭐라고? 백전백승하는 거라. 빠이빠이.